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맞춤책 제작 전문 출판사 세계로미디어 대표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 편에 이어 이 편인데요. 책을 제작하고 출판할 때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궁금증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총 두 편 중에서 이것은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일 편을 못 보신 분들은 이 편뿐 아니라 일 편도 보실 것을 권장합니다. 일, 이 편 모두 다섯 가지 주제로 말씀드립니다. 아직까지 책만들기 티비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출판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재밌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책 제작 출판 의뢰 시 궁금증 정리 이 편 동영상입니다. 여섯 번째, 책 제작 과정 중 저자가 할 일은? 일곱 번째, 출판사에 여러 번 방문해야 하나요? 여덟 번째, 소량만 제작해서 지인들에게 나눠주려고 하는데 가능한가요? 아홉 번째, 원고의 양이 적어도 책을 만들 수 있나요? 열 번째, 아이에스비엔도 받을 수 있나요? 참고로 일 편에서 설명했던 내용을 목차만 말씀드립니다. 원고는 어떤 형태로 보내야 하나요? 책 제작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금액은 얼마나 드나요? 내가 쓴 원고로 책을 만들면 책으로는 몇 페이지 정도가 되나요? 종이는 어떤 걸 쓰나요? 본 영상은 총 두 편 중에서 이 편입니다. 여기에서는 자비출판을 하는 경우에 고객님들이 주로 하는 질문을 중심으로 설명했습니다. 기획출판을 하는 경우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기획출판은 책 출판 전체 과정 동영상을 참고하세요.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책 제작 과정 중 저자가 할 일은? 저자가 할 일은 많지 않습니다. 계약 초반에 출판사로부터 설명을 잘 듣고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 이후엔 본인이 쓴 원고를 잘 정리해서 출판사에 전달하면 됩니다. 원고의 형태에 대해서는 일 편에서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출판사에서 일 차 편집한 원고를 출판사로부터 받아보고 저자의 의도와 다른 것이 있는지 점검하는 일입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수정을 거치면서 오류 없는 원고가 만들어지면 저자는 더 이상 할 일이 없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 출판사에 여러 번 방문해야 하나요? 여러 번 방문할 필요 없습니다. 처음에 계약하는 단계에서는 방문해서 설명을 듣고 계약서를 써야 하겠지만 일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는 굳이 방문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화로 연락하고 데이터는 이메일로 주고받으면 됩니다. 꼭 얼굴을 보고 대화해야 한다면 카톡의 페이스톡을 이용하면 되겠고요. 출판사에서 편집해서 프린트한 원고는 등기 우편으로 주고받아도 됩니다. 통신이 발달한 요즘은 방문하지 않고 우편물을 주고받지 않아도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외국에 계신 고객과도 막힘없이 소통하고 책을 제작해 납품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소량만 제작해서 지인들에게 나눠주려고 하는데 가능한가요? 물론 가능합니다. 요즘엔 지인들에게 선물할 용도로 책을 제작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집, 수필집, 개인 홍보용 책자, 자서전, 작품 모음집 등 여러 종류의 책들을 의뢰하시는데요. 대량도 있지만 소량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소량 제작 시에는 주로 디지털 인쇄를 이용하면 되고요. 인쇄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책만들기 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출판사 대표가 알려주는 책 출판 전체 과정 이 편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책은 하나의 기념품이나 선물로서의 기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책을 제작해서 특별한 기념일에 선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다만 편집비나 표지 디자인비는 열 권을 제작하든 천 권을 제작하든 동일한 비용이 드니까 소량으로 제작하면 상대적으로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 비용이 총 견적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것도 당연합니다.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원고의 양이 적어도 책을 만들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원고의 양이 적으면 책의 두께가 얇겠지요. 아주 얇을 때는 중철 제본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하면 마치 광고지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원고의 양이 너무 적다고 생각되면 글을 더 쓰시든가 아니면 미니북으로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미니북에 대한 설명은 유튜브에도 영상으로 올려놓았습니다. 책만들기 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미니 자서전 만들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판형을 아주 작게 만들므로써 페이지 수를 늘릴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손으로 직접 만들 수 있는 핸드메이드 하드커버 책자입니다. 미니북 형태로 만든다면 에이포 용지 이십 페이지 정도의 원고만 있어도 팔십 페이지가량의 하드커버 미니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질문, 아이에스비엔도 받을 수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아이에스비엔이라는 것은 국제표준도서번호로서 쉽게 설명하면 책 뒤표지에 바코드 형태로 표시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이것은 그 책이 정식 출판물임을 입증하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냥 판권 없이 인쇄소에서 막 찍어낸 책이 아니라 정식으로 인가받은 출판사에서 제작한 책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물론 출판사에서 인쇄하는 것은 아닙니다. 출판사에서는 인쇄소에 인쇄를 의뢰해서 진행합니다. 출판사와 인쇄소는 다른 개념입니다. 출판사에서 책을 발행할 때는 해당 책에 대해 아이에스비엔 발급을 국립중앙도서관에 요청합니다. 그러면 국립중앙도서관에서는 출판사로부터 요청받은 책의 판권 및 기타 사항들을 검토해서 아이에스비엔을 발급해 줍니다. 출판사는 국립중앙도서관으로부터 발급받은 아이에스비엔의 바코드를 책 표지 뒷면에 넣어 인쇄합니다. 이로써 정식 출판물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책이 완성된 다음에는 국립중앙도서관과 국회도서관에 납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반영구적으로 이 두 곳에 보관됩니다. 이곳에 보관된 책들은 열람이 가능하므로 누구든 요청하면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정식 출판물이 된 것입니다. 이상으로 책 제작, 출판 의뢰 시 궁금증을 정리해 봤는데요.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연락처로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처는 유튜브 설명란에 적어 놓았습니다. 이 영상은 이 편 동영상이므로 일 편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은 일 편 동영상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